네, 안녕하세요. 골프플래닛 강한나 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은 공에서 팔로스루를 하실 때 몸이 많이 딸려나가시는 유형들, 그런 분들을 위한 오늘 one point 팁 알려드릴게요. 공을 치고 나서 몸이 많이 딸려나가시는 분들의 대다수가 어드레스 때 이미 몸이 왼쪽으로 쏠려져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세요. 첫 번째 어드레스 점검을 하시면서 볼은 내 왼발 뒤꿈치 안쪽에 놓여 있지만 내 몸은 내가 항상 칠 번을 치듯이 중앙을 보고 있는 거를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. 그럼 자연스럽게 몸이 기울어져 있고 오른발 육십 퍼센트, 왼발 사십 퍼센트의 체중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죠. 자, 이 몸의 기울기를 끝까지 유지하면서 공을 히팅하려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몸이 따라 나가시는 분들은 백스윙을 하고 내 몸이 벌써 공을 향하면 절대 안 되고요. 드라이버는 여전히 내 몸은 중앙을 지킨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. 그럼 자연스럽게 몸이 공 쪽으로 쏠리지 않고 몸을 뒤에 두신 상태에서 채를 던졌기 때문에 따라 나가기가 쉽지가 않죠. 이 어드레스를 고치시고 어드레스를 점검을 했는데도 내 몸이 따라 나간다. 이제 그런 분들은 대부분 다 아시겠지만 이제 하체 회전의 부족함 때문에 상체의 힘을 더 과하게 주시면서 몸이 앞으로 끌려가는 현상이거든요. 자, 우리가 클럽 헤드를 한 시 방향으로 던져야 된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럼 우리가 시계라는 모양으로 생각을 한다면 내 타겟은 열두 시 방향이고 클럽 헤드는 한 시 방향으로 갑니다. 그러면 내 하체는 열한 시를 가리킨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. 자, 이런 느낌이 회전을 해야 된다는 건 많이 알고 있으시기 때문에 뭔가 여기서 몸을 돌리려고 하면 이건 선수들만 할 수 있는 동작이라고 생각하셔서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, 시계를 생각하시고 헤드는 한 시, 내 힙은 열한 시를 가리키겠다. 임팩 순간에 이런 느낌으로 하체가 뒤로 빠지게 되면 절대 상체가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열한 시로 빠지는 느낌으로 타격을 해주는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.